여기다 트럭. 어? 저장하고 올래요. 저장 어디 있습니까? 저장. 아, 클린트 저거 걸렸어. 아씨. 어떡하지? 금단현상 걸렸어요. 너희들 배운 게 없구나. 호기심이 지나치면 오래 못 산다고. 아니야, 우리는 토하기가 있어. 실명만 걸리면 돼. 제발 실명! 끝났네. 중독도 걸렸고요. 끝났어, 끝났어. 어... 뭘로 때려줄까? 버닝 이글. 우와! 와, 팔천 달았어 지금. 내 피통이 얼마란 얘기야. 저게 중독이 걸리면 체력의 퍼센테이지로 피가 달거든요. 근데 팔천이 달았다는 얘기는 얘는 몇만 된다는 얘기야. <laughs> 아씨, 피통이 어마어마한데? 아직 독이 안 발라졌나? 아, 저 기름이 안 발라졌나? 안 발라, 기름이 안 발라졌어. 와! 너무, 너무 세다. 아이씨. 너무 세. 오. 살려볼까? 살려보자. 향수가 아마 하나 있을 거야. 어... 기름 먹임.
어허허허. 뭐를 해야 기름이 묻을까? 더블유더블유디 더블유더블유디 음, 더블유더블유디. 와! 사스, 사스. 어, 미스. 어, 실명. 어, 더럽게 세네, 진짜. 토해, 토해. 어차피 한 방이라. 어, 씨. 실명 다시 걸어야지. 음, 실명, 분노, 냄새남. 됐어. 마비가 뭐였지? 마비가 기억이 안 나. 아니잖아. 어, 어 미스다. 이번 판에 해보자. 얘는 차라리 아이템으로. 허벅지 crippler 이건가? 허벅지 crippler 에이에스더블유. 에이에스더블유. 근데 안 걸릴 것 같아. 안 걸려, 안 걸려. 아, 저항이야. 와, 출혈. 어, 어, 잡았다. 날 이겨봤자 소용없어. 난 그저 마이크라는 이름의 남자라고. 경험치 만. 어? 안 배운다. 아, 궁극기 배울 줄 알았는데. 마이크의 벌트, 벨트 버클.
마이크의 벨트 버클. <gasps> 존나 많이 올라간다. 공격력 보소. 이런 대박템이 있다니. 태그팀 타이틀 벨트보다 더 좋아. 와, 씨. 브레드가 좋긴 좋은데 시든꽃이 저게 일부러 끼고 있는 거거든? 불멸의 타이틀 벨트. 어. 그래, 브레드 주자. 그래도 주인공인데. 와, 데미지 방어력 엄청나네요. 아, 씨. 열쇠도 썼고. 클린트의 출혈이 멈췄다. 다시 일 구역으로 빨리 가서 잠을 자. 쟤보다 더 센 애 있나? <laughs> 근데 뭐 애들이 다 세니까 한 방에 죽으면 뭐 답이 없죠. 자, 이제 토비만 데려다 주면 돼. 토비. 토비가 삼 구역에. 토비가 어디 있었지? 여기 있었나? 여기 아직도 못 가나? 어, 여기 아직도 못 가네. 띵띵. 향수를 좀 사야겠어요. 그를 위해 뭘 해주면 되지? 돈을 받을까? 아니면 어 나를 동료로 오라 그럴까? 돈을 받을까? 아니면은 그냥 줄까?
구백? 아니 지금 돈 쓸 데도 없어 이제. 곧 있으면 엔딩이라. 음. 한번 실험을. 그게 다야? 고마워. <laughs> 개새끼, 씨. 진짜 나쁜 놈이다 진짜. 아, 저런 더러운 놈이 있나. 진짜 끝까지 게임이 뒤통수를 쳐요. 아, 아 동료로 한번 불러보겠어요. 토비를 다치게 할 생각은 아니야. 너 하는 거 보고 <laughs> 내가 더 나쁘다. <laughs> 점점점. 이게 완전히 첫 번째 선택과 세 번째 선택이 극과 극이네. 상대방 빡치는 게. 레데디 이리와. 검사야. 밀리언 커터 네 번 타격한다. 하지만 자주 빗나간다. <laughs> 핫커터 일 년의 불같은 공격. 몸을 젖게 하는 일본 <laughs> wet cutter. 아 이제 씨. 짜증나. 향수를 좀 사야겠어요. 어, 향수 없나? 어. 산탄총에 달아도 탄산총이 되지 않는다. <laughs> 아이, 향수 안 파네. 삼 구역 시작 지점 샵에 어, 팔아, 아, 팔았던 것 같다. 향수 세 개. 세 개 정도 사고, 세 개 정도 사고, 두 개 정도 사고. 됐어. 상태가 다 좋죠? 오케이. 가자, 엔딩 보러.
아, 리조트 안 가. 오, 보트 만들 재료를 전부 구했어. 좋아. 존나 기똥찬 새끼로 만들어보자고. 출발할 준비는 됐어? 그 여자애가 저기 저 섬에 있다고 알고 있는데. 필요한 건 모두 챙겼는지 확실히 확인하라고. 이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보트를 만들어서 출발하자고. 내 동료들은 휴식이 좀 필요해. 너랑 같이 보트를 만들어줄게. 걔들은 자게 해줘. 걔들은 휴식이 필요할 거야. 정말? 알았어. 대장이 말한다면야 뭐든지. 브래드와 타디는 파티가 쉬는 동안 밤새도록 작업을 했다. 서로 대화도 거의 <laughs> 나누지 않았다. 좋아. 내 눈에 멋져 보이는데? 쉬, 목소리 낮춰. 니네 애들 깨워서 출발해야지. 아니, 너랑 나만 가는 거야. 어? 너랑 나랑은? 왜? 타디, 가자. 당신은 파티를 벌였다. 왜? 잘 키웠는데. 그리고 타디와 함께 섬으로 향했다. 동료에게 피해를 주기 싫었나봐. <laughs> 그치? 애들 저기서 자고 있어. 근데 실제로도 이렇게 하면 갈까? 부채로 저거 돛을 저어가지고 간다는 게 <laughs> 저게 저렇게 안 가지. 이제부터 스토리 장난 아니에요. 와, 이제 막 도착했나? 좋아. 그 애는 이 섬 어딘가에 있을 거야. 얼른 찾아보자고. 움직일 준비가 됐다고? 안 돼. 안 된다니. 그게 뭔 소리야. 그럴 일은 없을 거야. 어? 이봐, 난 그저 칭찬이나 받으려고 한 게 아니란 말이야. 난 그저 <laughs> 이 개새끼. 이러니 안 데리고 가지. 어? 이 새끼가 파초선을 들고? 와, 씨. 샤디, 파디.
경험치 사죠, 사. 아이씨. 죽었다. 어? 빈병이 왜 이렇게 많죠? 빈병이 많으면 좋은데. 어? 토비가 여기 왜 있어? <laughs> 인질로 잡고 있으면 멸망한 세계에서 훌륭한 자원이 된다. <laughs> 설명 봐, 씨. 자전거가 없네요, 여기. 병, 병이 왜 이렇게 많아? 아버지. 예, 그 조그만 파란 물건은 어디서 났어? 저게 쪼이죠, 파란 물건이. 마약. 이건 조이라는 거야. 그건 어디서 났니? 누가 나한테 줬어. 맛은 별로야. 근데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 얘야, 내 생각엔 네가 그걸 먹으면 안 될 것 같구나. 왜? 뭘 보는 게냐? 거기 누구요? 원하는 게 뭐? 당신. 당신이 아직 살아있었다니 믿기지 않는군. 브래들리. 나 이거 죽였어요? 살렸어요? 죽였던 것 같아, 일 회차 할 때. 옛날에. 아... 반대로, 무조건 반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버지가 너무 나쁜 사람이라 죽였었지. 어, 살게 놔두자. 아빠. 어, 뭐야? 너. 어, 어, 어? 왜 이래? 안 돼! 브래드 멈춰! 할아버지 해치지 마. 내 목숨을 구해줬단 말이야. 비켜. 비켜. 어? 아니, 얘를 때리다니. 딸 같은 애를. 야, 걔는 때릴 생각 마. 어쨌든 싸우는군요. 아, 음, 이제 아버지를 패게 생겼네요. 쓰러짐. 끝났네. 나나나나나나나. 그냥 존나 패. 쓰러짐. 그러면 다시 또 쓰러뜨려요. 어, 안 쓰러졌어. 그만. 할아버지 해치지 마. 입술에서 피나, 버디. 울음. 어, 이럴 수가.
버디는 울고 있다. 꺼이꺼이 운다. 도망간다가 안 돼. 아, 버디 때려야 돼, 이거. 와, 할아버지가 애를 방패막이로. 아이씨. 아, 몰라. 아, 왜 크리로 들어가 또 왜? <laughs> 왜 크리로 들어가? 우리한테 왜 이러는데? 어, 돈이다. 브래들리. 난 변했어. 예전에 그 아버지가 아니야. 리사, 아가, 미안하다. 어, 뭐야? 어? 여기 어디죠? 저장할래? 어, 예. 테리 힌츠의 말들이 영혼을 채운다. 테리, 아, 불쌍한 힌츠맨. 원한다면 다른 슬롯에 저장해도 괜찮아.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알았어요. 마지막 저장인가봐. 버디. 진짜. 보트를 타버리고 어디로 간 거야, 버디? 난 어떡하라고? 난 어쩌라고? 아무것도 안 남아있다. 조이는 없다. 어떻게든 길은 열리리라. 타디를 배로 쓸까? 네. <laughs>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뺨뺨뺨뺨뺨 뺨뺨뺨뺨뺨 뺨뺨뺨뺨 뺨뺨뺨. 도대체 무슨 논리로 저게 시체가 뜨는 걸까? 이해가 안 돼요. 공기라도 주입했나? 어? 어, 정글은 음악아 고맙다. 정글이 왔구나. 어, 부딪혔어요. <laughs> 어, 시체 능력. 아, 저 시... 드디어 대단원의 막이 왔군요. 자전거가 없기 때문에 걸어가야 합니다. 여기는 바로 란도가 있는 곳이지. 아, 지금 베베 꽈놨어, 길을. 으휴, 으휴. 란도가 누구냐면 여기 그냥 권력자라고 보면 돼요. 란도 전투식량 좋지. 엄청 좋죠 저거 전투식량. 마지막 전투가 좀 빡시기 때문에. 아! 하, 나 진짜 재수도 없지. 아 진짜. 아 여기서 금단현상 걸리면 어떡하냐. 혼자 있는데. 아니야, 저희 먹을 수 없지. 지금까지 안 먹고 참았는데. 안 먹이면은 엔딩이 틀리다 그래가지고. 방법은 있어. 그냥 켜놓고 가만히 있으면 언젠가 풀려. <laughs> 그런데 그건 너무 좀 심하고. 어, 풀릴 때까지 기다리면 되긴 되는데 랜덤이라. 어? 아, 풀린 줄 알았네. 뭔 소리지? 야! 지금 조이한테 무슨 짓을. 아니 저, 야! 저 버디 아니야? 얼굴에 칼질을. 하, 난 아직 안 끝났어. 하하. 날 봐봐, 브래들리. 난 신이 나 따위는 신경도 안 쓰는 줄 알았어. 띠발.
예전에 난 화장실 청소나 했었지. 하지만 이 세계에선 아니야. 이제 난 여자를 손에 넣는다고. 하하하. 드디어 나한테 걸맞는 걸 얻게 되는 거지. 아, 손대지 마. 뭐? 얘 얼굴 말이야? 낙인을 찍어줘야겠어. 어? 그럼 모든 사람이 얘가 내 거란 걸 알게 될 테니까. 아, 안 돼. 지금 저거 걸려있는데. 아, 조이를 먹을 순 없고. 일단 자빠뜨리자. 일단 자빠뜨리. 어, 자빠지지도 않아. 뭐야, 피 빨아갔어요? <laughs> 혓바닥으로 핥았는데 힐이 돼. 와, 아프다. 미치겠네. 아, 좀 풀려야 되는데. 어, 화염구가 났다. 화염구. 화염구가 났네. 오, 아파. 그 계집 얼굴이 내 흔적이 역사에. 하하하하하하, 이 개자식. 버디, 여기 이거 걸쳐. 브래드는 버디에게 자기 판초를 건넸다. 안 돼! 나 이거 필요 없어. 하지만 너 다쳤잖니? 네 얼굴을. 아저씨 도움 같은 건 안 바래. 왜 날 혼자 내버려두지 않는 거야? 그치만 내가 널 주워다 키웠는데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사춘기였나 보다, 버디. 아저씨는 날 아프게만 했다고. 아니야, 나는 널 돕고 싶을 뿐이야. 릭, 스티키, 그 아저씨들 말은 다르던데. 걔들은 날 몰라서 그래. 아무도 날 모른다고. 난 알아, 브래드 아저씨. 난 아저씨의 진짜 정체를 알아. 아저씨는 몬스터야.
아저씨는 나한테서 모든 걸 앗아갔어. 진짜 잘 키워줬, 잘 키워줬는데. 그리고 할아버지 말이야. 그 사람한테 아저씨가 한 일은 괴물이 아니고선 그런 짓을 할 수 없었을 거야. 버디, 넌 그 인간을 몰라서 그래. 그 아버지란 놈이. 적어도 마티랑 며칠 있었던 게 아저씨랑 평생 있었던 거보다 편했다는 건 알아. 아, 사춘기네, 사춘기 저거. 브래드의 몸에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그는 실패자가 되었다. 실패자. 실패자. 입을 게 없네. 아이씨. 몸에 낄 게 없네, 낄 게. 아휴. 금단현상 안 풀리고 미치겠네요. 아. <laughs> 진짜. 더 가면 안 되는데. 피 좀 채우고 갈까? 됐어. 마나도 좀 채워야겠는데. 란도. 여기가 란도 패거리 있는 데지. 잠겼다. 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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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씨. 디젤 소이폭탄 이거 좋아요.